Today is 쁠리 쁠릭스 안녕! 쁠리입니다. 최근 쁠리 얼굴입니다. 눈 붓기가 조금 많이 빠지고 있어요. 제가 사실 앞트임 복원수술을 했거든요. 근데 영상을 찍어주려고 했는데 아직 앞트임이 막히는 시간이 조금 걸린다 그래서 그 영상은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오늘 은비 언니가 이렇게 블링블링하게 반짝이 눈 밑에 이렇게 예전 쁠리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근데 제가 전에랑 다르게 약간 여기 광대 쪽에 볼살이 좀 차올라가지고 제가 또 두 달 뒤면은 29이잖아요. 아홉수인데 이제 30대 초반으로 갈수록 볼에 살이 막 빠지고 별로 안 예쁘게 빠진다고 해갖고 제가 요즘에 주사를 또 안 맞고 있어요. 아주 탱탱하고 아주 귀염둥이 같은 그런 이런 볼살을 위해서 제가 주사를 안 맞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소 좀 얼굴이 많이 땡땡할 수도 있어요. 오늘 여기 포메 한 마리가 너무너무 짖어가지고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고 오늘은 약간 고급진 스타일. 제가 하나 힌트를 줄게요. 여기 뒤에 여기 옆에 샤넬 샤넬 보이세요? 오늘 언박싱을 할 건데요. 여기 보이는 펜디 노란색 박스, 여기 살짝 보이는 검은색 박스, 여기 살짝 밑에 까밀리아 꽃 보이시죠? 가을 건너뛰고 겨울이 된 것 같은데 가을과 겨울쯤 약간 그 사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언박싱 영상에서 처음 보여주는 영상인데 옷 언박싱을 할 겁니다. 하나는 펜디 옷이고요. 하나는 샤넬 옷이에요. 그리고 거기 안에 빠질 수 없는 거 뭐죠? 샤넬 가방까지 제가 언박싱을 할 건데요. 이번 연도에 새로 나온 샤넬 top handle, 이렇게 top handle이 있거든요. 제가 또 top handle을 구했잖아요. 샤넬 신상을 구한 멋진 여자. 제가 요즘에 또 멋진 여자에 꽂혀가지고 제가 또 집에 오기 전에 포르쉐 가가지고 시승을 또 하고 왔잖아요. 마칸도 했고 카이엔도 했는데 와 진짜 능력 있는 멋진 여자가 된 느낌이더라고. 그래서 굉장히 운전대를 잡은 제 모습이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무튼 쁠릭스 오프닝이 너무 길었는데 요거 언박싱 보러 가시죠. 빠빵! 쁠릭스 첫 번째 언박싱 할 거는 검은색을 할까요? 노란 색깔을 할까요? 지금 되게 고민되는데 검은색을 먼저 합시다. 짜잔! 검은색 요 샤넬 언박싱 할 건데요. 뺄릭스 이거는 제가 언제 구매를 했냐면은 제가 8월 달에 구매를 했는데 아직까지 뺄릭스들과 함께 언박싱을 하려고 아직까지 언박싱을 하지 않았습니다.
요거 약간 허술하게 포장되어 있는 것 같은 이거 얘가 제가 한번 꺼냈어요. 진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이 최근에 엄청 날씨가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이 추워진 날씨에 무조건 한번 입어야 된다라고 뜯었는데 그거 안 입었거든요. 자, 바로 요겁니다. 제가 심지어 이 택을 떼버렸어요. 제가 나중에 알아보니까 이 택은 떼면 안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검은 색깔 줄 있잖아요. 그 실을 이렇게 빼면 되는데 전 가위로 잘랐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는 단추와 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힌트를 주자면은 저의 카디건은 약간 이런 모양입니다. 누가 봐도 진짜 샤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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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Chanel close cardigan 같은 스타일이에요. 자, 빠라바밤 빠밤. 제가 나중에 착용샷도 같이 보여줄게요. 요거 잘 빼면 되는데 제가 잘랐잖아요, 플렉스. 요것도 소중해. 요것도 무조건 보관해야 됩니다. 절대 버리지 않을 거예요. 진짜. 가격이 사악해. 짜자란 짜자짜잔 짜잔. 가디건 보이시나요? 저는 이 샤넬 가디건 사이즈는 38. 그리고 옆에 보면은 진짜 여기 옆에 모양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뭐야? CC 문양도 있어요. 보이죠? 요거 CC 문양, 요거 CC 문양도 있고 나머지는 꽃? 그런 느낌의 그림 같은데 문양 같은데 팔, 어깨 쪽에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잘 안 보이겠죠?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샤넬의 포인트는 단추잖아요. 이 CC 문양 단추. 단추가 너무 예뻐. CC 문양에 골드랑 화이트, 화이트 골드 같은데? 동그라미 테두리에 화이트 골드인가? 약간 로즈 골드 살짝 섞인 CC 문양 이렇게. 귀에다가 해도 귀걸이네. 너무 예쁜데? 하긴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니깐요. 이게 약간 너무 타이트하게 입으면 안 예쁠 것 같고 약간 좀 흘러내리듯이 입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은 팔목 쪽이 타이트하게 딱 감싸주더라고요. 제가 이거는 언박싱이 끝나고 한번 피팅을 해볼게요. 그래서 샤넬 제 돈 주고 선물 받은 거 빼고 제 돈 주고 산 첫 입문이거든요. 이 가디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가을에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털도 안 날리고 보풀도 잘 안 일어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샤넬 가디건 입은 모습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가디건의 금액을 제가 알려줄게요. 놀라지 마세요, 플렉스. 자, 이 가디건은 저도 깜짝 놀랐어요. 밑에 보시면은 이거 보이죠? 가디건. 499만 원 주고 샀어요. 샤넬 금액이 진짜 점점 진짜 황소가 썩내듯이 진짜 금액이 무지막지하게 올라가고 있어. 이거 가방 하나 금액이야. 이거 봐. 그래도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여름에 샀는데 이렇게 진짜 예쁘게 입고 다닐 것 같아요, 플렉스. 저 진짜 갑오로 물려줄 겁니다. 499만 원짜리 저의 가디건 가보로 물려줄 거예요. 플릭스들을 위해서 진짜 통 크게 질렀습니다. 는 핑계! 그리고 두 번째 언박싱 보여줄게요. 플릭스, 이 언박싱에는 뭐가 빠지면 안 되냐? 백이 빠지면 절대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번에 진짜 클래식에 핸들 하나 달린 게 top handle이거든요. 그게 신상이에요. 이번에 새로 나온 디자인인데 제가 또 그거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제가 언박싱에서 샤넬 가방에서 보지 못했던 색깔! 제가 또 쁠리잖아요. 쁠리하면 뭐다? 사랑스러움이다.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지만 사랑스러운 건 뭐다? 핑크 색깔이다. 핑크색이잖아요. 제가 또 핑크색 top handle 가방을 구했습니다. 기대가 되죠? 요거 까밀리아 꽃 진짜 오랜만에 제 언박싱에 등장했잖아요. 요걸 한번 풀어볼게요. 자, 두 번째는 짜라란 짜잔! 그래도 언박싱에는 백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이 까멜리아 꽃이 붙어있는 이 샤넬, 제가 이번에 어떤 가방을 구했을까요? 제가 이번에 옷을 구매를 하면서 산 건데 보여줄게요. 플렉스. 두둔둔 두둔둔 딴! 리본을 푸는 설레임 하면은 너무 진부하지. 그러면은 진짜 이거 리본을 몇 번째 푸는 건지 정말 지겨울만 할 텐데 항상 나는 마음이 새롭다. 요 까멜리아 꽃이 하나가 붙어있는데 요거 까멜리아 꽃은 또 나옵니다. 쫄랑쫄랑. 뭐 떨어졌어. 어떡해. 떨어졌어요. 까멜리아 꽃. 이렇게 붙어있잖아요. 자, 한번 어이씨, 어떡해 자꾸 떨어져. 제가 얘기하잖아요. 플렉스 이걸 언제 샀냐. 8월에 샀다. 심지어 며칠 전에 올라간 디올 언박싱 영상보다 먼저 샀다. 이 친구를 내가 언박싱하기 위해 날씨가 추워질 때까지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계절이 가을이 될 때까지 얼마나 기다렸는데. 자, 까밀리아 꽃을 뗍니다. 얘가 감쪽 같아. 오늘 옷에 뭔가 잘 어울리는데? 오늘 제가 약간 트위드 입었거든요? 약간 고급진 트위드? 근데 약간 까밀리아 꽃 여기다 하면은 감쪽 같죠? 너무 예쁘지? 오늘 약간 룩은 어떤 룩이냐면은 고급진 룩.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주접은 여기까지 하고. 너무 좋아. 빠밤빰 빠밤빰 따라라라라라라라라란. 습자지가 하얀색인 거 봐서 클래식은 아니겠죠? 조그만 걸 봐서는 미니 가방이에요. 자, 이렇게 더스트 백까지 꺼냈고 책장인가요?
책자랑 가방 닦으라고 이런 것도 같이. 그래도 비싼 건데 하나하나 다 챙겨야죠. 그죠, 플렉스? 역시 클래식이 아니어서 그런지 제작된 과정들이 안 적혀져 있어. 시즌백들이나 다른 백들은 클래식처럼 십자지가 블랙도 아니고 책자도 안 들어가 있어요. 진짜 보자마자 내가 이게 어떻게 있지? 이 생각을 했어. 탑핸들이 요즘에 굉장히 핫하잖아요. 짜잔! 너무 예쁘죠? 저는 탑핸들 핑크, 이게 사이즈가 미디움이랑 미니가 있는데 저는 구하기 어렵다던 미니를 구했습니다. <gasps> 너무 예쁘지? 와, 너무 오랜만에 본다 이 친구. 오랜만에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탑핸들 너무 예쁘지? 역시나 다이아몬드 퀄팅, 뒤에 one pocket. 색깔 때문에 그런데 금장 다이아몬드 퀄팅에 <gasps> 너무 예쁘다. 어떡해. 나 원래 이거 팔라 했거든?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너무 예쁘네요. 영롱 그 자체. 너무 예뻐. 자, 이렇게 열어보면은 안에는 내가 봤을 때 클래식이랑 다르네. 클래식은 여기 맨 앞쪽에 포켓이 3 포켓이 있거든요. 근데 포켓이 없고 그냥 하나로 되어 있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크게는 두 군데? 두 공간 있고 여긴 약간 조그만한 거? 명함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또 안에 살짝 one pocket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수납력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 보면은 여기 중간 포켓 있지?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거든? 너무 예쁘다. 어떻게 나 이거 안 팔기 잘한 것 같아. 너무 예쁘죠? 진짜 딱 내 거야. 쁠리 거. 핑크핑크한 게 딱 제 겁니다. 크로스로 나도 많이 들거든? 매거든? 이렇게 크로스로 메고 다니거나 나는 숄더는 잘 안 매. 숄더는 잘 안 매고 아마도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닐 것 같아. 공주처럼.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플렉스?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닐 것 같아. 그리고 이 가방의 금액은 제가 여태까지 샤넬 가방 샀던 거에는 샤넬 가방에 다 890, 800만 원대 후반, 900 초반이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미니라서 그런지 조금은 쌌어. 553만 원. 그래서 가디건이랑 해서 총 1,052만 원에 결제를 했네요. 이렇게. 진짜 근데 내가 이렇게 영수증 안 버리고 기다렸어요. 플렉스. 같이 언박싱을 하기 위해서. 나 진짜 너무 플렉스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늘 치솟아. 플렉스 이제 세 번째 언박싱입니다. 제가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 하나를 해주자면은 이 언박싱할 제품은 언제 샀냐? 4월달에 구매한 제품입니다. 제가 한국에 하나 남은 거 가지고 왔거든요. 딱 입자마자 너무 고급지다. 진짜 제가 약간 옷 색깔을 보면은 갈색 베이지? 약간 누드톤 이쪽 성애자거든요. 근데 펜디에 정말 내 옷이 딱 있는 거야. 제가 그래서 내가 다 언박싱을 하려고 하니까 날씨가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가을에 언박싱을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얘는 진짜 엄청 기다렸어요. 진짜 한 번도 못 입었어요. 날씨가 추워질 때까지 기다렸거든. 얘는 한 번도 내가 안 꺼냈어. 그래서 이거는 심지어 영수증도 없어. 그래서 내가 셀러 언니한테 영수증 보내달라 했거든. 뭐야, 자, 요겁니다. 제 기억에 금액이 400 얼마였거든. 아마 샤넬 가디건이랑 비슷한 금액이었어. 요거는 니트도 아니고 가디건도 아니고 요거는 어떤 거냐 궁금하죠? 요거는 안에 열잖아? 그럼 안에가 더 좋니야. <gasps> 보여요? 제가 안에 열어볼게요. <gasps> 너무 예쁘다니까? 짜잔! 나 펜디 펜디! 보이지? 색깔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앞에 포켓이 있는데 주머니 있는데 되게 센스 있게 가죽으로 된 포켓이야. 너무 예쁘지? two 포켓 있고 뒤에 모자까지. 완전 고급져요. 플렉스. 펜디 이렇게 달려있는데 나 이거 가위로 안 자르려고 이제. 가위로 자르면 마음이 아파. 그리고 옷걸이까지 펜디 이렇게 했는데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플렉스. 얘 정말 예뻐요. 안에 색깔 보세요. 펜디 문양, 베이지, 누드톤. 근데 이거 단면이 아니고 양면으로도 착용이 가능하대요. 근데 내가 입어봤는데 얘는 양면보다 그냥 단면이다. 이게 훨씬 나아. 팔도 소매도 길지 않고 정말 좀 깜찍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펜디 외투거든요. 아우터인데 제가 한번 샤넬 가디건이랑 이거까지 한번 입어볼게요. 플렉스. 플렉스! 제가 위에 샤넬 가디건을 이렇게 입어봤거든요. 어떤가요? 원래 안에 top을 입고 단추를 풀어도 되는데 제가 안에 속옷만 입어가지고 지금 그냥 단추를 다 잠가서 원래 이렇게 하면 좀 앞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깨 뒤로 옷을 살짝 넘겼거든요. 이렇게 하고 오늘 언박싱한 가방에다가 부츠컷 청바지 이렇게 입었거든요. 여기다가 그냥 딱 달라붙는 스키니에다가 검정색 롱부츠를 신어도 완전 예쁠 것 같거든. 그리고 약간 화이트 니트에다가 청바지 입어가지고 약간 포인트로 오늘 언박싱한 요거 탑핸들 핑크 미니 가방까지 들어봤는데 너무 예쁜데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좋은 점이 팔 쪽에 보시면 보이나요? 딱 잡아줘요. 딱 달라붙는 니트처럼 딱 잡아줘가지고 약간 너무 예쁘고 고급진 것 같아요. 근데 <laughs> 499만 원은 조금 비싸긴 한데 저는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완전 고급져. 완전 고급지고 차르르. 이거 약간 장인이 한 땀 한 땀 한 거겠지 뭐 손으로. 아무튼 저는 너무 예쁘고 이렇게 바지에도 입어도 되고 밑에 스커트 같은 거 입어도 되고 뭔가 레이어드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 그리고 가방은 이 보이백 매도 정말 예쁠 것 같고 화이트 가방 매도 예쁠 것 같고 클래식 아무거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플릭스. 플릭스 짠! 저는 펜디 아우터를 입었습니다. 여기 안감 보세요. 펜디 문양이 있거든? 그래서 더 고급진 것 같아. 안에 주머니도 있는데 제가 봐서는 양면으로도 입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양면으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베이지색 가방을 메고 약간 이거는 가을 뮤트? 약간 좀 웜 톤. 완전 웜 톤 친구들한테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 주머니도 펜디 이렇게 적혀져 있고 약간 펜디 옷들이 굉장히 고급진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여기다가 딱 롱부츠 딱 부츠 신으면은 완전 가을 여자. 너무 예쁘다. 모자도 완전 있거든요. 한번 써볼게요. 모자도 썼거든? 완전 딱 이렇게 가려져. 그래서 만약에 겨울에 입고 나갔다가 만약에 눈이 엄청 내려. 그러면 이렇게 모자 쓰고 이렇게 가기에는 겉옷이 너무 비싸지. 맞아. 이렇게 펜디 착용샷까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완전 가을가을 뮤트, 가을 뮤트 완전 고급진 여자가 된 느낌이에요. 그쵸? 강아지가 너무 짖어. 왜 이렇게 짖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가을 여자가 되어봤습니다. 안녕! 플릭스 오늘 이렇게 펜디 너무 예뻐. 완전 고급져. 너무 고급져. 이거 입고 운전하면 그냥 딱이야. 차 출고 브이로그 빨리 찍고 싶다. 펜디 아우터 너무 예뻐. 이제 아마 살 수 없을 거예요. <laughs> 이번 연도 4월달에 산 펜디 아우터랑 요거 진짜 내 언박싱과 탑핸들 이번 연도 새로 나온 이 탑핸들 샤넬 탑핸들 핑크 미니랑 요거 마음 아프다. 못 입을 것 같은 단추가 진짜 하나에 얼마야 이거. 그래, 단추 하나에 100만원이라고 치자. 단추 하나 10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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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디건 요거 총 해갖고 100 해가지고 499만원, 499만원짜리 이 샤넬 가디건. 이번 가을과 겨울은 정말 정말 따뜻하게 따뜻하게 진짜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고급진 예쁜 신상 가방과 4월달에 산 신상 펜디 아우터, 신상 샤넬 가디건까지 이렇게 센스 있게 겨울나기, 가을나기 준비를 쁠리가 이렇게 했습니다. 어떠셨나요, 플릭스? 이렇게 옷 언박싱은 처음이었던 것 같거든요. 명품을 보면은 가방도 예쁜 게 정말 많지만 옷도 진짜 예쁜 게 많아요. 제가 항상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나 정말 열심히 일해야겠다. 열심히 일해야지 이런 거 살 수 있지 않겠어요, 플릭스? 제가 흥분을 하면은 말이 빨라지고 발음이 어눌해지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천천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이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 아무튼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플렉스 안녕!